호주국대 벤 할로란이 K리그로 온다. 새로운 외국인 선수는 무조건 환영이지. 믿고 쓰는 호주산 용병이 K리그로 향한다. 전직 호주 프로축구 선수이자 현 호주 축구 리포터인 롭 콘스웨이트는 자신의 SNS 계정에 호주 국가대표 출신 벤 할로란이 K리그로 간다고 밝혔다. 그리고 그의 소속팀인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감독 칼 비어트는 벤 할로란이 한국팀의 오퍼를 받았고 엄청난 오퍼이기에 거절할 수 없었고 한국으로 떠나는 벤 할로란에게 행운을 빈다고 말하며 사실상 벤 할로란의 K리그 행을 못 박았다. 2010-11 시즌 호주 프로리그 골드코스트 유나이티드 FC에서 데뷔한 벤 할로란은 9시즌간 26경기 4골 2도움을 기록한다. 12-13 시즌에는 브리즈번 로어로 이적해 28경기 4골 1도움으로 점점 발전된 모습을 보여준다. 벤 할로란은 이러한 성장세에 힘입어서 당시 40만 달러 한화 4억 7천의 몸값으로 2013년에 독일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에 입단하게 된다. 분데스리가 2였던 뒤셀도르프에서 벤 할로란은 10라운드 그로이터 휘르트와의 경기에서 풀타임으로 데뷔하였고 그의 여섯 번째 경기였던 1860 뮌헨전에서 데뷔골을 터뜨린다. 뒤셀도르프에서 2시즌 37경기 8골을 기록하고 2015-16 시즌에 하이덴하임으로 이적한다. 하이덴하임에서는 3시즌간 56경기 6골 3도움을 기록, 독일 생활을 끝내고 2018년 J리그 V 바렌 나가사키로 간다. 그의 아시아 무대 첫 도전장은 10경기 0골 0도움으로 철저한 쓴맛을 보고 18-19 시즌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로 이적한다. 절치부심한 벤 할로란은 19-20 시즌에 25경기 2197분간 10골 5도움을 올리며 커리어 하이를 찍는다. 21-2 시즌의 개막 후 5경기 연속 출전 5경기 1골 1도움을 올렸고 5라운드 웨스턴 유나이티드 90분을 끝으로 팀과 작별한다. 2010년 호주 U20 대표로 데뷔한 벤 할로란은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무대를 밟은 사나이다. 팀은 3전 전패로 탈락했지만 칠레전 21분, 네덜란드전 21분, 스페인전 45분을 뛰었다. 월드컵 무대를 밟은 선수가 몇이나 되는가? 벤 할로란은 2014년 벨기에전 30분을 끝으로 현재까지 A매치 6경기를 소화하고 있다. 키 180cm, 몸무게 73kg의 벤 할로란은 주 포지션은 우측이며 좌측도 볼 수 있고 스트라이커도 가능하다. 활동량과 축구 센스가 그의 강점이라 할 수 있고 스피드와 골 결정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한다. 그렇다면 그는 어느 팀으로 가게 될까? 호주 출신 라이언 에드워즈와 인스타 팔로우를 한 부산 아이파크? 일단 부산은 상반기는 외국인 없이 시즌을 소화한다더라. 아니면 니콜라오 제리치의 방출로 호주 선수를 찾고 있다는 수원 삼성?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지만 편집 시간 기준으로 호주 언론 FTBL에서는 이 선수가 FC 서울로 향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다. 어쨌든 K리그로 오는 것만큼은 확실한 벤 할로란은 통산 네 번째 해외 클럽을 K리그 클럽으로 결정했다. 앞으로 그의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다.
파워축구.